제가 만든 초코우유 정수기를 기억하십니까? 우유를 넣으면 시리얼을 타고 밑으로 흘러 초코우유가 만들어지는 놀라울 만큼 과학적인 발명품에 전세계 과학계가 발칵 뒤집혀.
더워.
그건 그렇고
예쁜 이사장님, 저 첵스는 어떻게 처리하실 건가요?
예쁘다고 해줘서 댓글 가져온 거 아니에요. 아니라니까요. 사실 맞아요. 야, 이 퉁퉁 부른 첵스초코를 어떻게 써야 나의 작고 귀여운 시청자분들이 라고 할 수 있을까?
야, 이사장 멋쟁이!
이걸 믹서기에 곱게 갈아서 얘 모양 숭한 거 인정합니다. 베이킹 파우더를 살짝 넣고 팬케이크처럼 맛있게 구워버리는 거지. 근데 가운데다가 누텔라까지 넣으면 이제 팬케이크를 딱 갈랐을 때 녹은 초코잼이 쫙 하고 나와야 되는데 망했다. 팬케이크처럼 구워질 줄 알았는데 아예 뒤집히지도 않는다. 귓바퀴에 떠도는 어떻게든 살려야 돼.
이사장 멋쟁이! 이사장 멋쟁이!
살려내야 된다고! 이 자리를 빌어 멋쟁이 이사장을 기대해주신 많은 분들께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리며 멋쟁이는 못돼도 욕쟁이는 좀 되는데 어떻게 안 될까요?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하고 있긴 한데 저거 뒤집개로 저러고 있는 거 봐봐.
이 사람이 의욕을 상실하였습니다.
그런데 옛 조상님들의 격언 하나도 틀린 게 없습니다. 첵스초코 굴에 잡혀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추러스를 만든다. 저도 모르게 추러스를 튀기고 있는 거 있죠? 사랑해요. 심지어 맛있다. 조금 맛있는 거 아니고 많이 맛있다. 와, 나 오늘 이거 성공 못했으면 나중에 저 세상 가서 떡 반죽 퍼먹을 뻔했네. 휴.